상급지 5구 타입으로 갈지 아니면 1.5급지 84 타입으로 갈지, 해운대로 넘어가고 싶어요 하면 가장 먼저 보는 단지가 부산의 1급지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느 정도 다시 떴기 때문에 거래가 거의 많이 없습니다. 갭이 아직 살아있잖아요. 낮은 그래프에서 거래는 많으나 짱짱짱짱짱짱 대연힐스 같은 경우에는 구축인데 괜찮을까요? 투자하기에 너무 괜찮은 사직 라인입니다. 내가 나중에 팔 거 생각하면 환금성을 봤을 때 저는 5구 타입으로 그건 좀 가도 될 것 같다. 정말 필요해. 상담 좀 부탁드려요 하신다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풀 영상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영상에 제가 이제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멤버십에서 좀 더 솔직하게 현재 괜찮은 단지들의 가격을 한번 가감없이 풀어보겠습니다. 3월 첫 주가 다 지나가고 있어요. 3월에 실거래를 한번 보려고 해요. 사실 12월에 탄핵이 되고 나서 1월에 거래량이 뚝 떨어졌어요. 설 딱 지나고 나서부터는 거래량이 확 올라가고 있는 게 볼 수 있는데요. 3월이 되었으니 거래가들이 하나씩 올라올 것 같아서 찾아보게 되었어요. 현재 매매 전세, 거래량도 궁금하고 가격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23년에 특례보금자리로 거래량이 트기 시작했고 24년 이때 봐봐요. 거래량이 확 늘어났잖아요. 특례보금자리는 멈췄지만 뭐가 거래량을 살렸다? 신생아 특례가 거래량을 살렸고 너무나도 바닥을 찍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24년 10월쯤에 대출 규제가 다시 막히고 12월에 탄핵이 있었잖아요. 거래량이 뚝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시 거래량 상승을 보이기 시작한 25년 1월입니다. 설 전후로 해서 거래량이 트기 시작했었는데요. 그게 이제 저는 실거래가로 하나 둘씩 뜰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 부산의 입주 물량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입주 물량이 뚝 떨어지는 시기가 왔고요. 전세가율 한번 볼게요. 17년 하반기부터 2020년 하반기까지 물량이 계속 많았잖아요. 물량이 많으면서 전세가율이 뚝 떨어지기 시작하죠. 왜냐? 이때는 입지가 괜찮은 아파트들이 다 신축으로 물량이 쏟아지다 보니까 전세가율 낮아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최근 시기를 보면요. 20년 이때 부산 아파트 거의 한 7월부터 9월까지 최고가를 막 찍기 시작했거든요. 22년 이때 최저점을 찍고 이제 전세가율이 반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입주 물량이 이제 워낙 없는 시기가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괜찮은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전세가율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사직동뿐만 아니라 명륜초등학교 보내려면 그 학군지가 딱 있잖아요. 명륜초를 보내려고 하면 여기 이렇게 배정받은 학교가 있는데요. 월세 보증금 1억 미만으로 갈 수 있는 단지가 거짓말 아니고 10개 이내예요. 그만큼 부산의 전세가 학군지 중심으로 해서 씨가 말랐고 전세가율이 오르고 있다. 전세가율이 이렇게 좀 올라줘야 투자자들이 이제 좀 한번 들어가 볼까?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동래구 라인으로 해서는 전세가율이 상급지임에도 불구하고 60% 정도까지 따라 올라왔어요. 하지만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여전히 전세가율이 50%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해운대 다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하지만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투자하기에는 어디가 좋다? 동래구가 좋다. 왜? 전세가 씨가 마르고 전세가를 거의 한 5억 5천 이렇게 맞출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요. 부산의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고 있다. 아니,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25년에 입주하는 단지들만 해도 빈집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59 타입 가격을 이렇게 먼저 찍어왔는데요. 구독자분께서 연락이 한번 왔었어요. 본인이 상급지 59 타입으로 갈지 아니면 1.5급지 84 타입으로 갈지 고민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걸 한번 찍어 와봤는데요. 부산에서 현재 어디 59를 가야 저평가일까? 84를 가야 저평가일까? 대형 40평대를 가야 저평가일까? 본다면요. 올해 부산에서 가장 핫한 단지는 저는 남천자이 같아요. 남천자이가 핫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첫 번째, 삼익비치 이슈가 있었죠. 두 번째, 남천 서밋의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0평뿐만 아니라 24평, 29평 가격 전부 다 상승 곡선을 가파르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라인으로 본다고 하면 더샵 남천 프레스티지가 있는데요. 더샵 남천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도 학군지이면서 신축이고 view가 나오는 타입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좀 가보면 약간 답답한 구석이 있어요. 단지들이 이렇게 좀 막혀 있어서 해가 사이사이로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체크해 봐야 돼서 생각보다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남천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10억 7, 8천까지 올라왔죠. 전세가 5억 정도에 맞춰야 돼요. 그럼 얘가 갭 5억 7천에 맞춰야 되고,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요 가격 한 10억 8천 정도는 생각해 주셔야 되고, 59 타입으로 내가 간다고 했을 때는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59 타입이 가격이 많이 떴잖아요. 남천 더샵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덜 떴어요. 하지만 실거래가가 8억까지 지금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얘도 그래프가 아직 반영이 조금 덜 됐지 조금 더 떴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내가 84 타입으로 갈 수 있는 해운대구 얼마나 떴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한번 보세요. 해운대 자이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를 제외한 수영구, 동래구, 남구, 연제구 사람들이 해운대로 넘어가고 싶어요 하면 가장 먼저 보는 단지가 바로 해운대 자이예요. 그만큼 뭐 동래구 대장급하고 가격을 비교해 볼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지금 매매가가 11억까지 올라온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나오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해운대 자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얘도 실거래가 반영이 아직 조금 안 됐는데요. 59 타입도 view가 나오는 곳을 보려고 하면 거의 7억 후반에서 8억까지 봐주셔야 돼요.
해운대 자이랑 사직동 롯데캐슬 가격이 항상 비슷하게 가거든요. 사직 롯데캐슬도 지금 7억 7천까지 59 타입이 가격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 받아줄 수 있나요? 사실 이제 59 타입이 7억 시대가 왔기 때문에 결코 싸지 않아요. 그리고 59 타입으로 해운대나 사직 로케 갈래요? 아니면 84 타입이면 대연동 남구 라인에서부터 수영구 라인까지 아직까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뭐가 더 저평가인지 구분할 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센텀파크예요. 센텀파크도 지금 그래프 보면요, 10억 언더로 지금 찍혀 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좀 괜찮은 매물 보면요, 10억 중반에서 10억 후반까지 봐주셔야 돼요. 센텀파크 2차 같은 경우에는 10억 언더로 가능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부산의 1급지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느 정도 다시 떴기 때문에 거래가 거의 많이 없습니다. 나중에 거래량 제가 한번 체크한 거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의 부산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되는 것은 6억 그리고 7억대인 것 같아요. 7억대 하던 아파트들이 거의 이제는 8억대 신고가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84 타입으로 남구에서 수영구까지 한번 가볼게요. 얘네 보면 이전 그래프들과는 확실히 다르죠. 여기 갭이 아직 살아있잖아요. 낮은 그래프에서 거래는 많으나 짱짱짱짱짱짱 아주 조금씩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대연 힐스 같은 경우에는 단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매물별로 가격 차이도 좀 큰 편이에요. 그래도 조금 괜찮은 매물 가려고 하면 여전히 8억대가 가능하거든요. 대연 힐스 같은 경우에는 구축인데 괜찮을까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구축이라도 괜찮다고 봐요. 왜냐하면 여전히 지금 남구에서 수영구 라인으로 너무나도 탄탄하게 상방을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대남교차로 그리고 입지가 너무 좋은 대연 힐스 바로 여기 있잖아요. 다음은 광안자이입니다. 광안자이는 사실 드파인하고 계속 봐주셔야 돼요. 드파인이 지금 갖고 계신 분들 보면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분양가 자체가 12억대잖아요. 얘는 그래서 드파인이 앞으로 어떻게 열어줄 것인가. 얘는 view가 나오는 게 실거래가가 좀 특이하게 찍히긴 했지만 무난하게 11억은 간다고 봅니다. 신축의 광안자이, 구축에 입지 좋은 대연힐스, 저는 계속 비교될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을 보면 9억대 정도 하거든요. 얘도 아직 괜찮다 안 괜찮다? 사실 9억이라는 가격이 싸진 않아요. 그리고 9억이면 갈 수 있는 입지 좋은 곳들이 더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을 게 있냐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직 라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투자하기에 너무 괜찮은 사직 라인입니다. 사직동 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사직 로케가 있고요. 다음으로 신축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안 좋을 때 비과세 기간이 왔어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단지기도 하고 지금 많이 눌려있다. 그래서 기회가 좀 눈에 보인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항상 사직 로케랑 같이 가는 아이, 사직 쌍용 더 플래티넘 아시아드가 있습니다. 사직 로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부산의 센텀파크나 해운대 자이보다 가격이 먼저 갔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람들이 이거 왜 사냐? 이거 사직 로케 살 바에는 센텀파크나 해운대 자이 가지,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요. 부산은 22년 말부터 미친 듯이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이때 생각해보면 가격을 잘 지지해주는 것은 바로 학군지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고요. 사직 로케 같은 경우에도 현재 10억 중반 이상을 줘야 괜찮은 물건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야금야금이지만 가격이 30평대도 20평대도 오르고 있다. 그리고 사직 로케 같은 경우에는 지금 59 타입이 얘도 해운대 자이랑 진짜 비슷한 게 7억대 후반까지 매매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상방이 더 뚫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20평대 상급지 가는 게 맞냐? 저는 그건 좀 어렵다. 하지만 6억 이하 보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급지를 올릴 거냐 아니면 59 타입으로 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워낙 신축이 강세기 때문에 먼저 입지로 오는 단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팔 거 생각하면 환금성을 봤을 때 저는 59 타입으로 그건 좀 가도 될 것 같다. 그거는 매물 가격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다. 그리고 사직 쌍용 같은 경우에는 가격 상방을 뚫었을 때 사직 롯데캐슬이랑 가격이 비슷하게 갔어요. 12억 4천, 12억 4, 5천 이렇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지금 10억 5천. 하지만 사직 쌍용 같은 경우에는 9억 중후반대로 괜찮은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사직동 라인에서는 뭐가 더 저평가인가를 봤을 때 바로 사직 쌍용이라고 생각하고요.
왜요?
동래야도 대단지라서 그렇지 지금 레이카운티 매물 나온 거 보면 1단지 기준으로 봤을 때 9억 5천 이상을 하고 있는데 동래야 같은 경우에는 2, 3단지 좀 괜찮은 매물들이 9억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나 레이카운티나 저는 비슷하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도 좀 눌림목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실거래가 찍힌 것들을 가지고 잘 샀나 못 샀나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기도 할 거고요. 지금 어디가 저평가되어 있는지도 한번 볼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는 오픈 채팅이나 제가 전화 연락을 많이 받았는데요. 개인 상담을 진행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상황을 보고 한번 해볼까 하고요. 아무나 모두에게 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정말 필요해, 상담 좀 부탁드려요 하신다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풀 영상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영상에 제가 이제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멤버십에서 좀 더 솔직하게 현재 괜찮은 단지들의 가격을 한번 가감없이 풀어보겠습니다.